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교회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히브리어 알파벳 19번째 글자인 이 코프라는 알파벳으로 시작되는데요. 이 알파벳은 이 부르짖다, 가까이 하다라는 단어에 쓰이는 알파벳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자세히 보면 시인은 부르짖고 이 누군가에게 가까이 가려고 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왜 시인은 부르짖고 누군가에게 가까이 가려고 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시인에게 환난과 어려움, 나아가 악인들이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즉 시인 앞에 이 상상도 할 수 없는 두려움이 나타난 것이지요. 그래서 시인은 부르짖습니다. 더욱이 가까이 가려고 합니다. 누구에게로요? 바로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시인의 부르짖음과 이 가까이 감의 모습을 보면 이 우리와는 전혀 다른 모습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와는 정반대로 살아가는 이 시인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지요. 정말로 다른 모습입니다. 나아가 이러한 시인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죄성과 그리고 어찌 말할 수 없는 이 답답함까지도 밀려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하기는 오늘 이 시인의 모습을 보며 참된 교회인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욱이 우리 성도님들, 나아가 우리 교회가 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시인처럼 하루하루를 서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45절과 146절을 보십시오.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이 145절과 146절에 나타난 이 시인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지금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인의 기도의 모습, 이 부르짖음의 모습을 자세히 보십시오.
145절을 보면 먼저 전심으로 기도하고 있고 부르짖는다고 합니다. 이 원어로 보면 레브라는 뜻인데요. 이 마음과 이 심장이라는 뜻으로서 지금 이 시인은 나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평소에 하는 기도와는 다른 것이지요. 그냥 시간이 되어서 평범하게 하는 기도와는 전혀 다른 정말로 마음의 쓰라림을 가지고 하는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시인의 모습을 보며 이 시인이 지금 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고요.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해 보자면 지금 시인은 이 자신 스스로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전심으로 이 마음을 다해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사실을 이 145절과 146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 시인과 같은 상황에 처했다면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떤 기도를 하시겠습니까? 기도의 내용과 목적이 어떠하겠습니까? 우리는 아마 대부분 우리의 환난과 어려움을 해결받기 위해 기도할 것입니다. 주님, 내 상황 아시지요? 이 상황 해결해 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라는 기도를 하는 것이지요. 주어진 상황에 대한 답을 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의 모습을 보십시오. 시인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해답을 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더욱이 146절 역시 나를 구원하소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소서 라고 말하며 그 뒤에 이어 바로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시인은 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기도하면서 그 상황의 해결책, 그 상황의 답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넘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상황을 놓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해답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은 이 상황과 해답이 아닌, 이 환경과 나의 시선이 아닌 그 모든 상황을 뛰어넘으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아가 그분이 주시는 말씀을 바라보며 그분과 함께 교제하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즉 기도의 목적과 의도가 내가 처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나아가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것에 목적을 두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인의 기도의 모습에 정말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기도합니까? 무엇 때문에 기도합니까? 나아가 우리의 기도와 이 세상의 기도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는 이 기독교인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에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불교에서도 기도하고요. 이슬람, 힌두교, 나아가 여러 종교들에서 다 기도를 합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단순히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자신의 자녀들이 성공하기 위해서 기도하고요. 자신의 아픔을 회복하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끝나면 다시 자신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더 이상 기도가 없고 그 기도를 드린 대상과의 접점이 없습니다. 어떠한 접점도 사라지고 그 대상의 목적만 달성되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의 기도, 성도의 부르짖음은 어떠합니까? 무엇이 다릅니까? 성도의 기도는 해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과 만나고 그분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목적의 달성이 아니라 그분과의 만남과 사귐의 통로가 기도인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현 시대에 많은 교회의 기도를 보면 이 세상의 기도와 별반 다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의 기도를 보십시오. 분명 시인 역시 이 자신의 상황이 전심으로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이 기도의 목적과 의도를 자신의 상황의 해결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나아가는 것에 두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써 그분과 교제하기 위해서 그것을 바라며 소망하며 기도한 것입니다. 나의 상황은 이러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괜찮다. 그분이 나의 주인 되시고 스승이 되어주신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길 수 있다. 그렇기에 나는 그분의 말씀 속으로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에 초점을 두겠다라고 말하며 기도한 것입니다. 해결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 기도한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것은 이 시대 속에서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기도의 목적과 의도를 바꾸지 마십시오. 우리의 기도는 온전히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 속으로 들어가 교제하기 위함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되어야 합니다. 나아가 그렇기에 이어서 시인은 이 기도한 이후에 이 147절과 148절에서 이 주의 말씀에 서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밤중에도 나아가 이 새벽녘에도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고 말씀 속에 거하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참된 교제, 참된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상황과 자신의 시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아야지 그분과 참다운 교제를 할 수 있고 그분과 참다운 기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교제하겠습니다 라고 말한 시인은 그 뒤에 이어 그분의 말씀 속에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밤에도 새벽녘에도 그분의 말씀을 읊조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시인의 모습을 보며 이 기도와 말씀에 뗄 수 없는 이 관계성을 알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참다운 기도를 하고 싶으십니까? 하나님과 참된 교제를 누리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가야 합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으십니까? 말씀을 읽음으로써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말씀을 갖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만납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이 관계성에서 한 가지만 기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말씀 없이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습은 감정에 치우쳐진 신앙생활에 빠질 위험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그래서 나의 감정과 상황에 충족되지 않으면 시험에 듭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신을 주었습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떠나기도 합니다. 나아가 이와 반대로 누군가는 기도 없이 말씀만을 읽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습 역시도 지식과 교만의 늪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삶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갖고 칼로 휘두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배임을 주는 것이지요. 그러나 오늘 시인은 말합니다. 교회 안에는 말씀과 기도가 함께 서야 한다고 말합니다. 뜨겁게 기도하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기도해야 합니다.
뜨겁게 말씀을 보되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지요. 이 두 가지의 모습이 함께 가야 하고 그럴 때 우리는 참된 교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과의 사귐 속에서 그분과의 사랑 안에서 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봅시다. 시인은 이 말씀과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한 이후에 이 149절 말씀을 통해 주의 인자하심을 곧장 강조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이 말씀을 읽는 것과 기도하는 것, 이것이 분명 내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인자하심, 약속과 사랑이 없으면 할 수 없다는 것을 시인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시인은 이 기도와 말씀의 중요성을 너무나도 잘 알았던 자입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자신 안에 있는 이 죄성과 자신의 시선 역시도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기도와 말씀을 바르게 행하려고 했지만 이 나의 시선에 따라, 나의 죄성에 따라 바른 기도와 바른 말씀을 행하지 못할 때가 더 많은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이 한 것이 무엇일까요? 주의 인자하심을 구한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 말씀 읽는 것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니 주의 인자하심, 그분의 약속과 사랑 안에서 성령의 충만하심 가운데 내가 기도할 수 있도록, 말씀을 바로 읽을 수 있도록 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건 역시 우리에게 중요한 통찰을 줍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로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 안에는 죄가 있습니다. 많은 기독인들이 이 말 듣기를 너무나도 싫어합니다. 왜 내가 죄인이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죄의 문제 속에서 계속 싸우는 성도입니다. 나아가 여기 제가 그 죄인입니다. 바르게 말씀을 읽고 기도하려고 해도 저도 못합니다. 저도 제 상황을 더 사랑하고 말씀보다 세상 앞에 더 서고 싶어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하나님의 약속의 은혜, 사랑, 자비, 긍휼이 필요합니다. 목자가 계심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목자 없이 떠도는 양과 같은 모습이 우리이고 저이기에 그런 모습 속에서 내 뜻대로 말씀과 기도를 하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기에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인자하심이 필요합니다. 그 은혜 속에 거해야 되는 것이고 그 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있을 때만 우리는 바른 말씀을 알고 그 말씀 속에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과 기도의 중요성, 나아가 주의 인자하심의 은혜의 필요성을 고백한 시인은 이 150절부터 이제 자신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150절을 보십시오. 시인의 상황이 어떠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151절을 보십시오. 시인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은 진리이니이다. 아멘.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십니다. 지금 시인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어떤 것이 가까운 것입니까? 악인이 가깝다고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가깝다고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시인이 바라보고 있는 이 기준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시인은 앞서 말했듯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나아가 그분의 인자하심을 갖고 기준을 삼는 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준과 초점을 갖추어 살아가다 보니 시인에게는 이제 두 가지 상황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실제적으로는 악인과 나의 상황이 가까이 보이지만 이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니 악인보다 나의 상황보다 하나님이 더 가까이 계시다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150절에서 악인이 내 눈에는 가까이 보이지만 말씀을 의지해서 보니 그들은 멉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151절에서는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니 악인이 내 앞에 있는 것 보였지만 그것이 아니라 나의 주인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더 가까이 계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 하나님이 가까이 계심을 느끼니 그분이 하신 말씀, 나아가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유일한 진리가 못 되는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의 진리가 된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준이 되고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나의 삶의 유일한 목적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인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시인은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분명 시인은 이 세상에서 환난을 겪었지만 그 환난 속에서 넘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이지 않습니까? 정말로 멋진 우리의 신앙의 선배이지 않습니까?
원하기는 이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러한 은혜로 세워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기도가 강한 교회. 그런데 그 말씀과 기도로 자신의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어떠한 모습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분명 우리의 삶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제가 알지 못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상황과 환경, 어려움도 이 실제적인 상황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누군가는 오늘 이 말씀이 저 멀리 떠도는 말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적인 아픔 속에서 오늘 설교가 너무 허황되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이 오늘 시인과 같지 않는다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우리의 삶의 어떠함을 먼저 기도하고 추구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금방 무너집니다. 왜요? 우리의 원수 사탄 마귀는 오늘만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험과 환난을 어찌 이길 수 있을지언정 정말 사탄이 몸부림쳐 우리를 정말로 괴롭히고 정말로 그 끝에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패망하고 말 것입니다. 이런 삶을 주신 하나님을 원망하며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황과 환경보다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 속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과 먼저 교제하는 신앙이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 속에 걸어가는 것이 우리 삶의 가장 먼저 유일한 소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야지만 우리에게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나아가 설령 어떠한 상황이 우리에게 큰 좌절과 낙심과 아픔을 주더라도 우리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시련을 주십니까? 이제 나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왜 나만 그렇게 하십니까가 아니라 하나님, 이 시련 속에서 나를 붙잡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다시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지만, 이러한 성전 건축 가운데 있지만, 모든 것이 부족하고 정말로 상황의 환경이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내가 그것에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빚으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라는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시선으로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응답을 추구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그분을 마음속 깊이 받아들이며 그분 안에 살아가는 성도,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52절 말씀을 보고 함께 말씀을 마무리하고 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인은 오늘 이 은혜, 이 말씀과 기도와 인자하심의 은혜를 이미 이 이전부터, 오늘 이 시를 고백하기 이전부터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이 은혜를 이전의 것으로 여기지 않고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세워져야 될 것으로 고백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우리가 들은 이 말씀의 은혜는 예전에 한번 경험했다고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 말씀과 기도 속에 거해야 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내일도 말씀과 기도로, 모레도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날까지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그분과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매 순간 그분을 맛보고 느끼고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이자 교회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 순간 말씀과 기도로 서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형식적인 기도, 형식적인 말씀, 나의 생각과 시선에 앞둔 기도와 말씀이 아니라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가는 교회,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 계셔서 그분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 성전 건축이 끝나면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됩니까? 이 건축이 끝났기에 그 멋진 건물을 갖고 자랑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까? 아닙니다. 건물보다 더 중요한 성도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말씀과 기도로 세워져서 저 믿지 않는 자들이 보았을 때 저 교회는 건물도 멋질 뿐만 아니라 성도가 멋진 교회이다.
저 교회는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 교회이다. 저 교회에 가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고 우리의 목자를 만날 수 있고 그 교회가 가면 기도함으로써 뜨겁게 부르짖는 교회이다 라는 말을 듣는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런 교회가 된다면, 나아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우리의 마음이 채워진다면 성도이자 교회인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됩니다. 실제적인 삶, 그건 역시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우리보다 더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고 가장 바르게 이끄십니다. 그리고 믿음의 눈을 들어 그것을 바라보게 하는 시선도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 그분을 말씀과 기도로 먼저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넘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